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어느덧 백육 주년 삼일절을 맞이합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그 대열의 그 선봉으로 자유대한민주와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주셨으며 윤 대통령은 하루 스물네 시간을 오직 국가와 국민, 민생만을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대 야당의 스무 번이 넘는 줄탄핵과 인사계, 입법폭거, 초유의 정부 예산 삭감으로 국민의 삶과 미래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었기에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비상계엄을 결심하였습니다. 특히 자유대한민국의 암덩어리로 변질된 부정선거의 실체를 규명해서 잃어버린 국민의 주권을 되찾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와 헌법가치, 헌정질서를 바로 세워 제대로 된 나라를 미래세대에 물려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세계는 자국우선주의의 확산으로 저마다 국가이익, 지역이익을 보호하기 위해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국가생존과 국민경제를 위해 비상대책을 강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는 국가경제와 민생을 위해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 또한 미국과 북한이 정상회담이 공론화되면서 코리아 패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을 배제한 채 미북 정상 간의 만남은 대한민국의 운명을 김정은에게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 십일월 대선 직후 우리 대통령과 통화하면서 빨리 만나고 싶다는 의사를 수차례 밝혔습니다. 아마도 top-down 방식을 선호하는 트럼프 대통령은 윤 대통령이 빨리 직무에 복귀하길 기대하고 있을 것입니다. 정쟁은 국경선에서 멈춰야 합니다. 하지만 거대 야당은 오직 권력욕에 사로잡혀 국경선, 휴전석을 넘어 중국, 북한과 결탁하여 탄핵몰이에만 매몰되어 있습니다. 국가생존, 국민의 삶에는 아무런 관심도 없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헌재의 탄핵 심판 과정에서 드러난 수많은 불법, 위법 행위만 보더라도 탄핵 심판은 각하되어야 마땅합니다. 우리 국민의 삶과 국가 미래를 위해 즉각 탄핵 심판을 각하하고 대통령을 직무에 복귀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지속번영과 함께 미래세대의 안전과 삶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이에 저는 오천만 국민께 고합니다. 일. 헌재는 대통령 탄핵 심판을 만장일치로 각하하라. 이. 각하가 어렵다면 탄핵 소추안을 국회로 돌려보내 의결을 다시 하라. 삼. 불법 탄핵 심판을 주도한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을 처단하라. 자유대한민국 만세. 애국국민 만세. 감사합니다.